자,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밤에 너희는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하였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뒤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비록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을지라도 절대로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도 모두 그렇게 말하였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성찰, 포용, 그리고 회복입니다. 아, 올 한 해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은가를 알기 위해 어, 본문에서의 베드로는 어떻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는가를 생각해보고 또 심리학적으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요즘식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해 보라고 하면 베드로는 아마 다음과 같이 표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열두 제자 중에 예수님의 가장 충성스러운 제자이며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스승이, 스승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제자이며 예수님을 위해 죽을 각오를 한 충직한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반석이라 부르신 제자이며 믿음으로 교회를 세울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밤에 너희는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반박합니다. 비록 모든 사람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다시 답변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오늘 밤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베드로는 답답했을 겁니다.
내 마음을 몰라도 참 모른다고 생각했겠지요. 이것은 유월절에 있었던 최후의 만찬에서의 대화입니다. 대화가 있은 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시다가 대제사장이 보낸 무리에게 잡힙니다. 이때 제자들은 모두 달아났습니다. 그리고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끌려가서 신문을 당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이 부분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안뜰 바깥쪽에 앉아 있었는데 한 하녀가 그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다닌 사람이네요." 베드로는 여러 사람 앞에서 부인하였다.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서 베드로가 대문 있는 대로 나갔을 때에 다른 하녀가 그를 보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다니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맹세하고 다시 부인하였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조금 뒤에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베드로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틀림없이 그들과 한패요. 당신의 말씨를 보니 당신이 누군지 분명히 드러나오." 그때 베드로는 저주하며 맹세하여 말하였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그러자 곧 닭이 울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하신 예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바깥으로 나가서 몹시 울었다. 예수가 잡혀가자 베드로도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몰래 따라간 겁니다. 그리고 안뜰 바깥쪽에 앉았습니다. 어중간한 위치죠. 들어가기는 했으나 빨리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앉았습니다. 예수에 대한 그들의 신문이 점차 격화되어 흥분된 상태였고 그들은 예수에게 하나님을 모독했다, 죽어 마땅하다고 큰 소리를 내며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뺨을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하녀가 베드로에게 와서 말합니다. "너도 한패지." 베드로가 시급해서 말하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한패 맞네. 난 그 사람들 모른다니까. 틀림없이 한패잖아. 네 말투를 내가 기억한다고. 맹세코 난 그 자를 모른다고. 이렇게 세 번 부인합니다. 이때 새벽 닭의 울음소리가 납니다. 이 닭의 울음소리에 베드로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깨닫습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그리고는 바깥으로 나가서 통곡을 합니다.
베드로는 왜 충격을 받았고 왜 울었을까요? 그는 자기 자신을 믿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강하고 충성스러운 종이라고 믿었으나 실상은 두려움에 쉽게 무너져 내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 인식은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비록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난 절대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할 만큼 자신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자기 자신의 한계와 무지가 드러나며 자존심이 무너졌을 겁니다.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다고 자신했는데 두려움으로 무너진 자신을 견딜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에 대해 실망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았다고 봅니다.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가 연약하다는 걸. 분노한 사람들이 베드로를 잡아다가 폭력을 행사할지도 모르고 재판에 넘길지도 모를 공포스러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거짓말을 한 것을 예수님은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베드로는 변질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상황에 따라 생존하기 위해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런 자신을 몰랐던 것이고 예수님은 베드로의 연약함을, 인간의 연약함을 이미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베드로는 전혀 실망스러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알지 못했을 뿐입니다. 부모가 어려운 상황에서 자식이 낙담할 때 자식이 부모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미안해 라고 말한다면 네가 실망스럽다고 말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입장을 다 이해하고 괜찮다고 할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럴 수 있다고 포용해 줄 겁니다. 문제는 베드로 자신이었습니다. 스스로는 대단히 의리 있는 정의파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을 깨닫고는 무너졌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깨달음, 즉 자기 성찰에는 중요한 심리학적 장치가 있었습니다. 닭의 울음소리입니다. 닭의 울음은 베드로가 자신의 무의식 속 두려움과 배신할 마음을 의식의 표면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예로 빛과 어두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각각 진리와 죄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빛을 얘기하면 그것을 우리는 진리로 생각할 수 있고, 어둠을 얘기할 때 우리는 죄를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징은 심리학적으로 중요한 자각의 순간을 제공합니다. 닭의 울음소리는 진실을 자각하게 되는 중요한 요소로 동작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각은 개인의 무의식적 갈등, 억압된 감정 또는 행동 패턴을 의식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베드로는 닭의 울음소리로 자신의 무의식적 자아의 존재를 의식적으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기가 진짜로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게 된 것이죠. 이것이 성찰입니다. 이 성찰을 통해 베드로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더 확실히 알게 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조금 더 폭넓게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달 울음소리는 무엇일까요? 외부에서 이러한 기호적 장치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스스로 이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스스로에 대한 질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베드로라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통해서 스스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왜 예수님을 부인해야 했는가? 나는 변질된 것인가? 아니면 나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는가? 나의 신념은 거짓이었나? 나는 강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아니었다는 것을 왜 깨닫지 못했을까? 나라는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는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이해하기 위한 이러한 진지한 질문을 통해서 스스로를 성찰해야 합니다. 그것이 스스로에게 던지는 닭의 울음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외부적인 자극이 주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질문을 던져서 성찰해야 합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부인 이후 예수님은 십자가형으로 돌아가십니다. 무너진 마음 그대로를 가지고 베드로와 제자들은 모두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각자 돌아가서 일상의 삶을 다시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이른 새벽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그저 하던 대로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닷가에 누군가가 나타납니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라 해서 던지니 고기가 가득 잡힙니다. 그제서야 베드로는 그가 예수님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이 땅에 올라와서 보니 숯불을 피워 놓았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지금 잡은 생선을 조금 가져오너라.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가서 그물을 땅으로 끌어내렸다. 그물 안에는 큰 고기가 백쉰세 마리나 들어있었다. 고기가 그렇게 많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제자들 가운데서 아무도 감히 선생님은 누구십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가 주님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빵을 집어들, 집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이와 같이 생선도 주셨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예수께서 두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쳐라." 예수께서 세 번째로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의 베드로는 예수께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먹여라." 예수님은 물가에 직접 숯불을 피우고 생선과 빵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조반을 준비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와서 아침을 먹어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보기에 부끄러웠을 베드로는 다가가기를 머뭇거리고 긴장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을 묻습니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왜 세 번을 물었을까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것을 위로하기 위해서입니다. 세 번 부인했으니 세 번 이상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대답하게 하신 겁니다. 베드로를 위해서 말입니다. 베드로가 가지고 있을 마음의 빚을 덜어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베드로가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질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예수님을 부인했으니 예수님도 자기를 부인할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싶었던 겁니다. 연인들 간에 이런 질문하죠. 자기 나 사랑해? 무슨 뜻이죠? 내 마음속에는 내가 있다. 내가 나를 부인했지만 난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어느 상담 심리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회복력은 다른 사람의 생각과 마음속에 나라는 존재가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 일어나는 힘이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질문에 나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는 바닥을 치던 자존감에 마음의 치유를 받았을 겁니다. 베드로의 자존감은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너무 실망스러웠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여전히 사랑한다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한 가지를 더 요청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는 미션입니다. 오늘은 이것을 설교 맥락상 봉사라고 부르겠습니다. 아까하고 똑같은 본문입니다. 내 양을 먹이라의 색깔만 바꿨어요. 인간의 본성은 내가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면 그 반대되는 생각을 하죠. 나는 쓸모없다는 생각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소중하고 쓸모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내 쓸모를 확인하지 못하게 되면 쓸모없다고 느끼면서 자존감이 바닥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쓸모없음을 쓸모있음으로 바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나의 필요가 있는 곳으로 가서 내가 봉사하는 겁니다. 대단한 봉사일 필요도 없습니다. 아주 작은 배려, 봉사를 통해서 나 자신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상상 이상으로 자기 자신을 괜찮다고 느끼게 해준다고 이미 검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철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이, 길을 잃고 헤매는 시각장애인에게 길 안내를 해놓는, 해주는 것이라든지, 좁은 길에서 마주오는 사람을 위해 잠시 비켜서서 기다려주는 것이라든지, 상대방은 어려워하지만 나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도와주는 것 등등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인간의 협력의 욕구라는 것은 본성 중 하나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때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은 소중합니다. 내 시야가 가려져서 나라는 존재가 소중하다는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때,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도움받은 사람이 고맙게 느낄 때 내가 쓸모있는 존재구나라는 행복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 자신이 좋은 사람으로 느껴지게 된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은 쓸모없이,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꼈던 베드로에게 내가 쓸모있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해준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을 받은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다시 힘을 얻고 회복해서 초대교회 지도자로, 복음 전파의 전도자로 살다가 로마 황제 네로의 기독교 박해 시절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예수님처럼 똑바로 십자가에 매달릴 자격이 없다고 여긴 베드로는 십자가를 거꾸로 뒤집어서 매달아 줄 것을 간청했고 이에 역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오늘 설교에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난 너를 사랑하고 너는 나에게 소중한 존재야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것, 그리고 주어진 어떤 미션 혹은 스스로 정한 미션을 통해 나 자신이 가치 있는 사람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먼저 자기 성찰, 자기 성찰을 해야 합니다. 며칠 안 남았죠? 올 한 해 요 세 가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한 해 동안 잘했던 일, 잘 못했던 일을 떠올려 보시고, 또 도움을 준 일, 또는 뭐 심하게 다퉜던 일, 뭐 이런 것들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했는지, 내가 왜 그렇게 했어야 했는지 나를 객관적으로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했는가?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심하게 화를 냈어야 했는가? 그때 배가 고팠나? 아니면 트라우마가 있었나? 너무 피곤했나? 나는 왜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했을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해 보려는, 보려는 노력은 있었는가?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상대에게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구하면 좋겠습니다. 나의 이러이러한 점 때문에 지나치게 화를 냈던 것은 미안해. 너무 내 입장만 생각하고 배려가 없었던 것 미안해. 더 배려하고 상의하도록 노력할게. 두 번째로 자기 상대방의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마음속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는 것을 한번 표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넌 참 좋은 사람이야. 넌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야. 난 네가 좋은데 너도 날 좋아하니? 세 번째로 나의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봉사, 배려의 활동을 통해 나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을 해보도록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고 아주 작은 도움이라도, 아주 작은 일이라도 뭔가 해보, 해볼 수 있는 것을 찾아서 해보면 좋겠습니다. 길 건너는 노인 도와주기, 길 안내 친절하게 해주기 등등.
뭐 찾아보면 많이 있을 거예요. 요즘 송년회라고 하지만 전에는 망년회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단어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올 한 해를 다 잊어버리면 내년에는 어찌하겠습니까? 기억은 시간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 기억은 단순히 과거를 저장한 것이 아니라 현재를 창조하고 미래를 열어가는 발판입니다. 올 한 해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한 기억들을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